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나오는 게 for문. for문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데, 예, 보통 while보다 for문을 더 많이 써요. 이게 while이랑 for이랑 비슷한데 둘 다 반복문이거든요. 얘는 while의 단점이 이게 여기 초기값, 초기값이랑 그 다음에 그 반복 조건문이랑 반복되는 내용이랑 마지막에 n을 숫자 올려주는 부분, 이런 것들이 조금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거리가 멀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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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가 멀어서 반복문 파악할 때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 방에 for문으로 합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얘를 for로 바꾸면서 초기값, 초기값은 여기다가 넣고 조건문 여기다 넣고 종료, 네, 종료문은 여기다 넣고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구분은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원래 세미콜론이 이런 명령들을 구분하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for문을 통해서 예, 초기값과 그 다음에 조건문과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에 n을 올려주는 거, 규칙, n의 규칙 찾는 거 있었죠. 그거를 이렇게 for문으로 한 방에 써줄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for문이 갑툭튀 해가지고 while을 대체해버렸는데 얘가 좀 더 그룹화돼 있어서 좀 더 보기 좋아요. 예, 어쨌든 이렇게 되고 음, 이제 다음이 뭐였죠? 다음이 answer랑 input 값 비교 같은가? 여기 answer랑 input 값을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항상 비교할 때는 자료형을 잘 봐야 돼요. 자료형. 자료형을 잘 봐야 돼서 input은 뭐죠? input.value는 항상 문자열, 삼공사육 같은 문자열이고 answer는 뭐죠? 자료형이 예, 배열은 자료, 자료형이 객체예요. 객체. 이거 어떻게 알아보면 되냐면 예를 들어 type of로 알아봤잖아요. type of 삼공사육은 string인데 type of 배열은 예, object죠. 둘이 달라요. 둘이 다르면 일단 기본적으로 는는는 했을 때 무조건 false예요. 그러면 비교를 제대로 하려면 배열을 예, 배열을 문자열로 바꾸거나 문자열을 배열로 바꿔서 서로 비교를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 예, 둘 다 알려드릴게요. 삼공사육을 split 나눈다 해서 이렇게 그냥 빈 문자열로 나누면 삼공사육이라는 배열이 되고 반대로 예, 여기에 삼공사육이라는 게 있으면 얘를 join해서 빈 문자열로 이렇게 join을 하면 삼공사육이 돼요. 그래서 문자열을 배열로 바꿀 수도 있고 배열을 문자열로 바꿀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점은 배열이랑 배열은 어 이거 모양 같은데 왜 서로 다르다고 쳐요? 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모양이 분명히 같은데 달라요. 이게 객체들은 서로 무조건 달라요. 예를 들어 지금 아까 type of 이거 배열이 object라 했죠. Object끼리 얘도 object고 얘도 object면 얘네 두 개 비교하면 일단 달라요. 예. 같은 object가 아닌 경우엔 다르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참조 관계 할 때 더 자세히 설명은 드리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배열끼리는 비교하기 좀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배열끼리는 비교하기 힘드니까 뭐가 편하다? 삼공사육이랑 삼공사육 이거는 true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문자열 숫자 boolean으로 비교하는 게 편해요. 그러면 문자열을 배열로 바꿔서 비교하는 것보다 배열을 문자열로 바꿔서 다른 문자열이랑 비교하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예, 배열, answer이 지금 배열이잖아요. 배열. 배열을 join해서 예, 문자열이랑 비교하는 게 편하겠죠. 그리고 뭐 console log 같다 else 뭐 console log 다르다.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내가 코딩을 한 줄 한 줄 할 때 명확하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있어야 돼요. 예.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예, 예 value를 split해도 되는데 왜 answer를 join해서 배열을 문자열로 만드나? Value를 split해서 예, 문자열을 배열로 만들어서 다른 배열과 비교하면 안 되나? 이런 의문이 드셔야 돼요. 예. 무조건 제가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따라하는 게 아니라 어, 굳이 이렇게 말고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split. 예, 근데 얘가 안 된다 그랬죠? 안 되는 이유도 아셔야 되고, 안 되는 이유는 배열은 객체인데 객체끼리는 는는는으로 비교하면 어, 모양이 같아도 false가 나올 수 있다. 예, 그래서 대신 문자열은 대신에 비교를 하면 항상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문자열 number boolean으로 boolean으로 비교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 이제 삼일구육인데 제가 만약에 삼이구육을 했으면 다르다라고 나오는 게 맞죠? 클릭했으면. 그리고 삼일구육 했으면 같다라고 나오는 거. 네, 잘 동작하는 거죠. 지금 값이 제대로 잘 비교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객체, 요런 것도 객체인데 얘 하면 false가 나와요. 모양은 똑같은데 다른 값이 나오고 삼, 오, 삼, 오 해도 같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객체끼리는 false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르다 같다 지금 제대로 구별이 되고 있고, 같은 경우에는 로그 홈런, 예, 홈런을 적어주면 되겠죠. 같아. 여기서는 로그 홈런이니까 어, 아까 logs 위에서 선택했던 logs에다가 append child, 예. 여기에 홈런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나? 이거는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원래는 document 점 create text node 홈런, 이거는 설명을 좀 나중에 드릴게요. 어쨌든 로그 여기 div 있죠? div. 저희가 그 한 줄 한 줄 기록한다는 로그에서는 이렇게 글자를 추가를 해줘요. 예, 글자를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고.